안녕하세요, 모깽입니다. 오늘은 브루크, 브루크 만능열쇠 패키지 어, 하나를 제가 오픈을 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열쇠 세 개랑 어, 희귀 만능 열쇠 한 개가 나왔어요. 운이 좋게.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아이템이 등록을 했고 어떤 이득을 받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즐겨찾기에다 제가 등록을 해놨어요. 제가 관심 있었던 품목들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정말 하고 싶었던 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공격력 위주로 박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열쇠 하나로 그로아의 갑옷을 박았어요. 그로아의 갑옷 같은 경우는 음, 삼천구백 다이아이기 때문에 열쇠 하나로 여기다 박는 거는 어, 굉장히 큰 이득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로아의 장갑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이백 다이아라서 박지 않았고, 신발 같은 경우도 천 다이아인데 박으면 좋겠지만 저는 구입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있었기 때문에 하진 않았어요. 투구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천 다이아에 올라와 있지만 일주일 평균 거래 금액이나 이런 걸 봤을 때에는 지금 당장 올라간 가격인 것 같아서 하진 않았어요. 그나마 관심 있었던 옵션은 명중인데 이 칠 강은 열쇠가 여섯 개 들어가요. 오만 오천 원에는 열쇠 세 개니까 제가 이걸 하나를 박으려고 하면 십일만 원을 써야 되고 여기에다가도 십일만 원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만 원을 써도 완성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뒤에 호각이 있기 때문에. 이건 또 여덟 개가 들어가요. 여덟 개면 십일만 원 넘어가는 수준이니까 제가 이걸 하기에는 좀 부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건 하지 않았고, 제가 하지 않았던 옵션 중에 여기 마법구 옵션이 있어요. 값나가는 마법구라고 있는데, 불타버린 마법구는 무스펠하임에서 얻을 수 있는 마법구인데 이제는 매물이 좀 풀렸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육 강을 도전해서 성공을 했었고, 에뮤브리 마법구 아니면 무스불 마법구로 어, 열쇠를 하자. 하지만 제가 그로아에다가 박았으니까 열쇠는 단 두 개밖에 남지 않았죠. 둘 중에 하나는 다이아를 사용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저는 에뮤브리 마법구를 어, 구매를 해서 어, 강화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열쇠 두 개로 무스불 마법구에다가 박아서 이렇게 공격력 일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희귀 열쇠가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스나이퍼인데요. 스나이퍼 분들은 망자 비명의 활을 선택하는 걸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마을 의뢰를 통해서 획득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지만 극히 드문 확률인 거고, 몬스터를 터치해서 잡아야 되는데 몬스터는 브린힐드가 줍니다. 브린힐드 외에는 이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림자 성체 던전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어, 극히 일부고, 거래소에도 역시 아이템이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세정보에도 나와 있지 않은 거 보면 이 아이템은 구하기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 원거리 데미지 이 퍼센트 올리기 위해서 푸른 색깔 열쇠 하나를 사용했고, 어, 뒤에 있는 아이템들은 다 안전강화 아이템이면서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기 때문에 전 이렇게 지금, 어, 달성을 했어요. 더 많이 지르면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도 있겠지만, 어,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자, 제 예상은, 어, 희귀가 안 뜨고 고급이 뜨는다는 예상을, 예상을 했었고, 영상을 위해서 다른 아이템들은 미리 준비해놨고, 가격도 역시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오십 다이아, 뭐 신발 같은 경우도 오십 다이아, 투구도 뭐 팔십 다이아였고, 유난히 갑옷만 비싸서 저는, 어, 삼천, 칠천, 그러니까 이거 삼천 다이아, 이거 사천 다이아 해서 오만 오천, 오만 오천 원으로 칠천 다이아의 효과를 보자 라는 게 제 목표였는데, 어, 대박이 떠가지고 이렇게, 음, 띄우게 됐습니다. 열쇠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안전강화는 열쇠 하나, 육 강부터는 열쇠 둘, 칠 강에서는 열쇠 여섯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희귀 같은 경우는 구매 횟수 제한이 네 번밖에 없으니까, 어, 열쇠가 두 개 이상 확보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희귀 열쇠를 먹었다고 하면 무조건 안전강화를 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컬렉션을 박는 게 중요하다. 녹색 네 개가 나왔을 경우에는 뭐 육 강짜리 아이템으로, 어, 가셔도 좋고, 아니면 탕기니오스트 세트라든지 흐니르의 갑옷 같은 거를 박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파르바의 강철 방어구도, 어, 돈이 있으셔도 구하지 못하는 아이템들이에요. 어, 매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안전강화 쪽으로, 어, 파란색 템 찾으셔서 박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근데 사실 이렇게 이거는 두 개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사실 부적절해요. 그래서, 어, 열쇠가 하나 생겼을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안전강화가 들어있는 필수 그리고 비싼 템들, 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가 다 수집품들이 각각의 상황에 따라 비어있는 것, 또 필요로 하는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어, 효율을 많이 내려면 안전강화 위주로 한다. 어, 녹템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열쇠 네 개로 끝내버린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 품목을 기왕이면 보스템 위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나는 어떤 거 해야지 계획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좀 적어 드릴게요.
자, 영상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